날려버려 오성훈. 어! 와! 가자! 어디야? 느껴질 뿐이다. 안녕하세요, 집돌이 여행충입니다. 오늘은 사직 개막전 일요일 경기를 직관하러 가는데요. 아, 어저께 오랜만에 안타도 좀 많이 나오고 뭐 완벽히 마음에 드는 경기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어렵게 어렵게 일 승을 했습니다. 오늘까지 그 분위기를 이어가서 또 승리를 할 수 있을지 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저께 토요일 경기 볼 때는 진짜 추워서 와, 진짜 얼어 죽을 뻔했거든요. 오늘은 그래도 날씨가 햇빛도 나고 낮 경기니까 좀 나을 것 같긴 합니다만 날씨가 좋아도 쌀쌀합니다. 이 빨리 뽑아서 빨리 옷 받으려고 기다리는 것 같은데? 열한 시부터 맞는갑다. <laughs> 진짜 사람들 부지런하다. 와. 그러면서 우리도 호구다 이가. <laughs> 우리도 일찍 와가지고 씨. 누가 왔는데? 어, 맞네. 홍라 왔네.
뭐 바보 같은 일.
홍라는 내한테 와서 댓글 안 달아주잖아. 냉나가 최고다. 여기가 그래 유명한 맛있나? 긍매기 미리 와서 줄 서 있으라니까.
네, 국밥 저 앞에.
와서 줄 서 있는 다음에 자리 잡아 놓는 다음에.
선생님 어디 간대요? 몰라, 전화해보고.
아, 일 분이라도 늦으면 지가 국밥 사야 된다.
코를 끊고 한입 해주면 안 된다 해라. 그냥 오라 해라.
그래. 야, 칠 분만 늦게 오지. 그럼 우리 국밥 공짜로 먹을 수 있을 텐데. 어? 야, 줄까지 대신 서줘야 되나, 우리가.
아니, 뭐 열한 시까지인데.
어?
줄 셔틀 해라, 줄 셔틀.
야, 와, 이제, 이제 줄 셔틀까지 지키네, 이제. 보자, 뭐, 얼마나 특별하길래. 어, 근데 고기 많이 들긴 했네.
고기 많네.
오, 많이 들어가 있네. 아, 그래서 많이 오는구나. 어, 많이 왔네, 그래도.
햄 좋아하는
롯데, 롯데, 장수. 오케이, let's go. 아, 이게 입장을 해야 주는 거지?
도장 치고 나와야죠.
옷 사이즈 미리 말해주세요.
형 구십오 요거.
큰 거야, 큰 거요. 예, 예. 야, 이제 당근 올리자, 나가서 바로. <laughs> 옷 많이 입어가지고 못 입을 것 같은데.
아, 좀 내려줘, 내려줘 봐봐.
형 이거 아끼노.
내려줘 봐봐.
<laughs>
뭐, 이거 우리 작고.
큰 거 안 만들어.
아, 링잉이면 누가 보다 그런데. 어, 작지 않은데? 이거 꼬라지 마라, 이거.
그래. 작년보다 더, 더 퀄리티 더 떨어짐. 이거 이 위에 입어지나?
해보세요. 아, 그게 또 있나고요?
어, <laughs> 이거, 이거.
점퍼를 벗어요.
이거, 이거, 이거.
점퍼를 벗으라고요. <laughs> 점퍼를 벗어야지.
야, 야구 볼 때 춥잖아.
몇 개를 껴입는 거야, 혼자서.
<laughs> 입어지네.
아, 형님 나이 대봐라, 임마.
야, 무릎이 시려, 임마.
아, 이제 우리 부산은 노인과 바다의 도시로.
<laughs> 아파트 왜 빼노, 아파트. 저래가 뽑아주나.
저, 저 사람 되겠네. 저 정확하게 현실을 파악하고 있네.
와. 근데 그 얘기를 노인이 하고 있어.
아, 웃기긴 했다.
아니, 큐알만 찍어서 올라가자. 그러면 위에서 시키고.
크린 새우네, 줄이.
이거 큐알로 시키는 건데도 줄을 서야 되나? 큐알 없어졌나? 근데 큐알로 시키는데 줄을 왜 서는데? 아까 저 줄이 새우 줄인데?
이건 그냥인가 보다.
습자 다 떼치하라. 자, 오늘도 더 가자. 구십 여기네. 어.
차이 안 나네.
그래, 별로 차이 안 난다니까. 이제 술로의 긍정 타임 한번 봐야지.
오늘 데이비스 완봉승입니다.
몇 대 몇으로 이기노?
한 사 대 영으로 되지 않겠나요?
사 대 영으로.
또 흘러나옵니다.
홈런 누가 치노?
전준우가 나올 만한데 오늘.
댓글 포토 스페셜 프레임 전준우 나승엽 공개됐거든.
그래, 전준 다 나오는데.
저 두 명이 오늘 홈런 치네.
네.
오늘 이게 홈런 예고였네, 이게. 어? 전준우, 나승엽. 자, 오늘은 무지개 맥주.
네, 안녕하세요. 배우 박규영입니다. 꼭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제가 한번 내가
가자, 갑복은.
타율 일 위.
네. 야, 봐라, 지금 타율 일 위다, 우리 팀. 롯데자이언츠 정복은. 어, 어, 어. 야, 누가 갑복은 이랬노? 롯데, 롯데, 장구성. 아, 마, 마, 마. 야! 나승엽 오늘도 온다! 와! 나승엽, 어. 아! 어기야, 디어, 어기야, 차! 어기야, 차. 왼쪽! 어기야, 차! 어기야, 차, 승리. 짠다. 자, 나승엽 이틀 연속.
잘하고 있어. <laughs> 잘하고 있어. <laughs> 어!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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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 대 영! 야, 그럼 아직 데이비스 일 승도 없잖아. 오늘 날라갔잖아, 또.
아,
아. 울어! 아래로! 간다, 간다. 정훈 간다. 가자, 정훈 간다. 날려버려, 오성훈. 어! 와! 야! 와! 우와! 야, 동점! 빠빠바, 빠빠빠바, 빠빠빠바. 가자! 어기야차! 어기야차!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어기야차! 어기야차! 오늘 오랜만에 요새 잘 안 하는 조기 퇴근합니다. 십일 회 지금 말이 남긴 했는데 십일 회 초에 점수 내주는 바람에 사 대 삼으로 지고 있습니다. 아, 화가 나가지고 더 이상 못 볼 것 같아서 갑니다. 어쨌든 이렇게 오늘까지 개막 시리즈를 잘 즐겼고요. 다음 직관은 다음 주에 동백데이 토요일날 직관하기로 했는데 그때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밥이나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팀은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상가의 말이 맞았습니다. 늦게 질 뿐이다. 뭔데? 참 오늘 대다. 이 또 독점 내로 무네 무. 그래도 진도보다 더 짱나노. 자, 어쨌든 환영합니다 여러분. 앞으로 자주 오세요.